자, 그 다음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 할 건 뭐냐면은, 자, 우리가 하고 싶은 게 뭐예요? 우리가 하고 싶은 게 그거죠. 자, 아, 그래. 그래서 설명을 좀 하자. 설명을 좀 할게요. 자, 상현님 잘 보세요. 여기 제가 EC2 서비스를 들어가 볼게요. EC2 검색해서 들어가도 돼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주소가, 자, AP North East 2 이거 보이시나요? 그쵸? 요게 뭐냐면은 아시아 말하는 거예요. 아시아. 아시아 태평양에 뭐 이런 거 말하는 건데, 잘 보세요. 제가 다른 거 해볼게요. 버지니아 북부 하면은 여기가 US East 1 보이시나요? 그러니까 딱 느낌을 아시겠죠? 여기에서 제가 서버를 만들면은 그 서버는 어디 위치하는 거예요? 미국 버지니아에 있는 거죠. 그쵸? 그 다음에 제가 네, 오사카를 선택하면 뭐예요? 여기서 제가 만드는 건 당연히 오사카에 위치하는 거고, 네, 그럴 건데, 자, 제가 다시 한번 이거 서울로 바꿀게요. 이거 되게 주의해야 됩니다. 내가 현재 서울인지 체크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VPC로 가볼게요. 아, VPC가 아니라 IAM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IAM으로 갔는데 여기서 다 막혀있죠? 이해가 되세요? 막혀있는 게? 네. 그리고 여기도 강제로 US East 1이에요. US East 1이 이게 뭐냐면은 이게 main region입니다. 이게 중심 region이에요. 맨 처음에 아마존 서비스가 여기서부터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여기서 알 수 있어요. 아, EC2라던가 뭐 VPC라던가 이런 거는 뭐다? 여러 가지 region을 고를 수 있는데 IAM은 뭐다? region을 고를 수가 없다. 한마디로 말해서 잘 보세요. 우리가 admin 계정을 아시아에, 뭐 한국에 하나 만들고 오사카에 하나 만들고 이런 게 된다는 거예요? 안 된다는 거예요? 자, EC2 instance는 이게 가능했죠. 아시아에 하나 호주에 하나 만들고 또 뭐 가능해요? 미국에 하나 만들고 한국에 하나 만들고, 아이고, 뭐 admin이 아니죠. 다 만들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IAM 계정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서비스이기 때문에 얘는 무조건 뭐다? US East 1에 위치하고요. 네, 그래요.
그러니까 이거 빼고는 전부 다 region별 자원 생성이 가능한데 IAM만 특별합니다. 여기서 주의할 건 뭐냐면은 가끔 가다가 여러분이 쌤, 저 아무리 해도 뭐 어제 만들었던 뭐가 안 생겼다? 안 보인다? EC2가 안 보여요. 하면 뭐가 다른 거예요? 그분들 제가 보면은 다 막 미국 버지니아 북부 이렇게 region이 잘못 설정되어 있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네. 그러면 다시 뭘로 고쳐줘야 돼요? 서울로 고쳐줘야 돼요. 근데 내가 미국 버지니아에서 만든 거는 삭제를 당연히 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야 돼요. 여기를 보시거나 여기를 보시거나 여기가 항상 AP North East 2예요. 이게 뭐냐면은 이게 서울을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VPC가 아니라 이제 IAM 딱 들어와서 여러분이 뭐라고 해요? 여기가 왜 AP North East 1이 아니라 여기는 왜 US로 돼 있냐? 이거 좀 이상한 거 아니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요것만은 예외예요. IAM은 네, 여기서만 이거고요. 그 외 나머지는 어떻게 돼야 돼요? 그 외 나머지는 뭐다? 전부 다 이거인지 확인을 하셔야 돼요. 서울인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해가 되셨죠? 좋아요. 그 다음에 네. 자, 성현님 여기 보시면은 여기 서울에 AW 데이터 센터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해되시죠? 서울에. 네. 그 안에 얘네들이 건물을 하나만 지어놨을까요? 아니면 맞춰보세요. 건물을 이렇게 여러 군데로 떨어뜨려 놓고 했을까요? 뭐가 더 안정성이 높아요? 이게 낫겠죠? 그쵸? 예를 들어서 여기까지 지진 피해를 입었어요. 그러면 여기는 어때요? 잘 돌아가겠죠? 이해되시죠? 네. 그것처럼 요거를 region이라고 하는데 각각의 region은 뭘로 구성되어 있다? 하나하나를 가용 영역이라 합니다. 가용 영역이 뭐냐면은 그냥 물리적인 건물을 말하는 겁니다. 보통 요걸 A, B, C, D라고 합니다. 요거 이해되셨죠? 여기까지? 하나의 region은 여러 가용 영역으로 떠져 있고 물리적으로도 떨어져 있습니다.
좋아요. 그 다음에 자, 이제 VPC라는 걸 해볼게요. VPC를 없으면 여기서 검색해 보시면 돼요. 자, VPC가 뭐예요? Virtual Private Network라고 뭐 클라우드라고 해가지고 이게 사설 인터넷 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VPC 들어갈게요. 그 다음에 여기 기존에 여러분이 여기 들어가 볼까? 네. 아마 이런 거 보일 거예요. 이거는 그냥 기본 VPC로 이거 클릭한 다음에 그냥 작업 눌러서 삭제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그 다음 삭제한 다음에 한번 VPC를 해볼게요. 자, VPC 생성하시고 VPC만 하고서 그 다음에 여기다 뭐 이름 넣고 그 다음에 뭐 IP 넣고 이렇게 생성을 하는 건데, 네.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상현님, 요 화면을 뭐라고 할까요? 요 화면을 AWS 콘솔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얘를 콘솔을 합니다. 보통 우리가 콘솔 하면은 명령어 입력창을 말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네, 요런 의미도 있어요. 요걸 AWS 콘솔이라고 합니다. 좋아요, 좋아요. 그리고 네, 그 다음에 뭐 새 APC, 뭐 VPC 생성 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여기까지 됐고요. 우리 13강까지 한 거예요. 이런 거는 자세히 알아보려면은 여기 14030 들어가서 13강 들어가 보세요.